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백칠십사 장. 대속하신 구주께서 구름 타고 오실 때 천만 성도 함께 모여 주의 뒤를 따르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주 오시네. 엄숙하신 주의 위풍 모든 사람 배울 때 주를 팔고 십자가에 못을 박던 자들이 슬피 울고 가슴 치며 참 메시아 뵙겠네. 주가 당한 고난 흔적 모든 사람 볼 때에 구원받은 모든 성도 주께 경배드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고대하던 예수께서 영광 중에 오실 때 왕의 왕이 되신 주를 우리 환영하겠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어서 오소서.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요한계시록 일 장. 예, 신약성경 삼백구십구 페이지인가요? 예, 삼백구십구 페이지 요한계시록 일 장.
예, 봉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거마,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대림절 특별 새벽기도의 첫째 날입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하루 시작하시는 여러분께 주님의 은혜가 가득히 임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사실 성경 전체에서요, 요한계시록만큼 말이 많았던 책도 드물 겁니다. 그러면서도 강단에서는 오랫동안, 요즘은 그래도 좀 하는 것 같은데 오랫동안 강단에서 기피 대상 일 호였어요. 왜? 선입견 때문에. 어떤 선입견이요? 요한계시록은 어렵다. 그리고 또 요한계시록은 무섭다. 더 중요한 이유는 이걸 겁니다. 이단들이 자꾸 요한계시록을 들먹이거든요. 마치 자기들이 마지막 때 부름받은 공동체라고 뭐 주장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꾸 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자기들 공동체에 맞춰서 엄한 해석들을 내립니다. 뭐 휴거라든가 또 육백육십육에 대한 뭐 희한한 해석들이라든가 뭐 근거가 희박한 주장들을 막 하, 하거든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는요, 신천지, 신천지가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그 숫자를 가지고 이걸 자기들에 맞춰 막 해석하고 그랬었죠. 이러다 보니 정통교회들도 자칫 이단에 빠질까 또 말 나올까 그게 두려워서 섣불리 다가가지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 아마도 일차적으로는 교회 역사에서 그 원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지던 당시는요, 교회가 로마 황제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던 상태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상징적인 언어들을 자기들이 처한 환경하고 동일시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악한 세력 이퀄 로마거든요. 그리고 십사만 사천이니 큰 무리니 하는 것들 당연히 그냥 이퀄 교회 이렇게 보기가 전혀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래서 메시지는 그거였을 겁니다. 저 로마 놈들은, 이 로마는 결국 멸망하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승리할 거야. 근데 나중에 가서는 어떻게 돼요? 삼백 년 지나서는요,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됐, 국교가 됐어요. 그리고 로마 제국이 망한 다음에도 종말은 오지 않았습니다. 이러다 보니 요한계시록을 새롭게 다르게 해석할 필요가 생긴 거죠. 가령 이건 세상의 종말에 대한 책이다, 또는 교회의 역사를 예언한 책이다 등등등등 무수하게 많은 설과 해설, 해석들이 난무했어요. 하지만 어쨌든 성경 일차적으로는요, 그게 기록된 시대에 어떤 그 시대의 맥락에서 먼저 봐야 됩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배경 하에서 생각하면 이건 무슨 메시지예요? 그 세상 권력의 박해에 직면한 교회에 희망을 주는 책이거든요.
근데 그게 과연 로마 시대뿐인가? 아닙니다. 양상은 조금씩 다르지만 기본적인 패턴은 다 같아요. 이 책에 나오는 상징 언어들 어떤 시대에도 사실 적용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날에도 이 세상 한복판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희망을 주는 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읽어보면 요한계시록이야말로 정말 은혜로운 책이고 희망의 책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먼저 이 요한계시록 일 장 서두 부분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제일 먼저 뭐라고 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요한계시록이란 책 전체가 누구에 관한 책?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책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읽혀져야 될 책이라는 거죠. 어, 그, 이런 점에 대해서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책이다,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해석해야 된다. 이거는, 어, 제가 누누이 계속 얘기할 거예요. 요한계시록 쭉 읽어가면서 거기에서 그 포인트 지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시냐, 이걸 가지고도 사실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 나가는 게 그게 흥, 의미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수님만 제대로 알아볼 수 있고 예수님 중심으로 해석하면 거의 무리가 없는 책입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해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이거는 미래와 관계된 표현이죠. 근데 여기 대해서도요, 그때가 언제까지인지, 언제냐, 뭐 미래에 될 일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언제 될 일이냐, 여기 대해서도 갖가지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읽으면 어떻게 돼요? 이미 그분이 시작하신 일이라는 점에서 속히, 반드시 속히 될 일입니다. 물론 종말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역사의 완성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새 날은 이미 시작됐고요. 성취돼 가는 중입니다. 지금 언제부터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서부터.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흔히 신학적으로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고 있는 그런 공동체다. 그리고 성도들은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왜냐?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구원, 그리고 하나님 나라 이미 시작이 됐어요. 근데 완성은 그분이 다시 오실 때 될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이미 구원받았고 그리고 구원의 완성을 향해 계속 나아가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볼 때에 때로는 희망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어떤 시대나 다 적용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여기 나온 진짜 로마 시대의 그 성도들이 박해에 직면해서 정말 절망스러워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그 탄식하듯이 이거 이놈의 세상 다 끝나라 이렇게 내뱉었던 메시지들이 그게 지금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을 만큼 사실 어떤 시대나 다 희망이 없어 보이고 절망스럽고 한숨 나오고 한 그런 현실은 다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아무리 세상이 좋아져도 각자의 현실에서 답답한 거 어려운 건 다 있게 마련입니다.
뭐 요즘 같은 시대는 어때요? 뭐 절대적 가치가 점점 사라져가죠. 물질적인 것들이 사람들의 정신세계까지 뭐 지배하고 그리고 공허해지고 또 코로나십구 뭐 상황 그것 때문에 뭐 교회 공동체도 사실은 굉장히 위기를 겪은 게 사실이고, 근데 그 와중에 과연 사람들의 마음속에 진짜 무슨 특별한 가치관이라는 게 있는가? 어떤 티비 프로에서 한 교수님 한 분이 어, 한국인의 어떤 그 심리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종교 분포가 어떻게 돼 있냐? 기독교 이십 퍼센트, 뭐 불교 뭐 한 십팔 퍼센트, 뭐 천주교 뭐 몇 프로, 몇 프로. 근데 그걸 보면 아, 우리나라가 어쨌든 간에 다 다양한 종교가 공존하는 그런 사회구나, 그런 나라구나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걸 보면서 참 안타까웠대요. 왜냐하면은, 어, 우리나라에 지배적인 가치가 없는 그런 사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어, 참 일리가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종교율이 반이 넘기도 뭐 하고요. 근데 외국 같은 경우 보면은 뭐 어떤 그 실제 종교 신자 비율이 낮을 수는 있어도 그래도 지배적인 가치라는 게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유교 문화가 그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그것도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다른 가치가 뭐 그걸 대체를 했는가? 전혀. 진짜 내가 왜 사는지 모르고 그 삶의 의미가 없고 어쩌면 청년들이 결혼을 안 하고 그리고 가정을 안 꾸리고 하는 출산을 안 하고 가장 큰 이유가 사실은요. 어떤 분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떤 실제적인 여건, 형편 때문이 아니라 왜 그 결혼해야 된다라는, 가정 꾸려야 된다, 그 가치 자체가 없기 때문이다. 야, 그럴 수 있겠다. 그렇죠? 그런 와중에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서 결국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지는 게 사실이고, 우리나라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 정말 자살률 부동의 일 위잖아요. 너무 오랫동안. 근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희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미 십자가와 부활에서부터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고 장차 완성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믿기 때문에, 그러기에 이 말씀을 읽는 사람들에게 무엇이 복이 있대요. 그렇죠? 왜요? 절망의 시대에도 희망을 품고 살 수 있으니까. 자, 다음으로 일곱 교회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사 절부터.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은 표면적으로 보면 아시아 지역, 지금은 뭐 아시아가 굉장히 범위가 커졌지만 이 당시 아시아라고 그러면 터키 지역, 지금 튀르키예라고 뭐 불리기도 하죠. 근데 어쨌든 이 터키 일곱 개 교회에 보낸 그런 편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일곱 교회에 보내면서 목회자로서 이들을 위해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뭐 구하고 있죠.
근데 그 근거가 뭐예요? 그 일곱 교회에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하는 근거. 자, 오 절에 말합니다. 예, 사 절 후반부부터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삼위일체 하나님, 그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 그분이 어떤 일을 하셨어요? 계속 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고, 그분이 뭘로 오신다고요? 그분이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고요. 다른 분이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종말이라고 하면 또 심판이라고 하면 또 두려울 수 있어요. 막연하게 염려될 수 있어요. 하지만 오히려 이 재림의 소식은 우리에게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왜? 다른 분도 아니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이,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분이, 그렇죠? 그리고 부활하셔서 모든 통치자들의 머리가 되신 그분이, 그분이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고요. 그렇다면 그분이 다시 오실 때 날 위해 죽으실 만큼 그 한없는 사랑으로 나를 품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에요. 그분이 날 알아봐 주시는 건 둘째치고 그 한없는 사랑으로 날 품어주시는, 그게 우리가 장차 우리에게 약속된 미래라는 거죠. 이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어떤 환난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구 절부터 보게 되면은 이 요한이 계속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그러니까 밧모라고 하는 섬에 유배가 돼, 돼 있죠. 이 튀르키예 남쪽에 어떤 바다에 있는 작은 그 섬입니다. 어, 이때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 시절로 알려지고 있죠. 에이디 구십 년대 그 로마 시대에 여러 폭군들이 있었고 또 기독교를 박해한 여러 뭐 황제들이 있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이 도미티아누스, 뭐 거의 독보적인 인물 중에 하나였어요. 네로보다도 더했다고 하죠. 이 사실요, 네로 때 박해는 로마 시에 국한된 박해였거든요. 로마 시. 근데 이 도미티아누스 때는 특별히 소아시아, 터키 지역에서 유난히 박해를 심하게 했다고 그럽니다. 자기가 황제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 기독교인들에게도 황제 숭배를 강요하고 그 와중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 잡히고 순교당하고 유배당하고 이러기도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 요한, 예수님의 제자로 알려져 있는 이 요한도 결국은 잡혀가지고, 그렇죠? 구십 넘은 이 노구를 이끌고 그 유배지로 떠난 거죠. 거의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유배지에서 요한이 뭘 봐요? 십 절에 보면 말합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성령에 감동이 됩니다. 성령에 감동되어서 어디론가 이끌려갔다. 요한계시록엔 그런 식의 표현이 몇 군데 나오거든요. 그걸 중심으로 요한계시록의 단락을 나누면 됩니다. 근데 성령에 이끌려서 어디로 갔다. 아무튼 성령의 감동이 됐어요. 감동이 돼서 어떤 음성을 들었는데, 자, 그 음성을 듣고 누구를 봐요? 십이 절에 보면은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일곱 금촛대, 이건 말할 것도 없이 일곱 교회를 상징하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그 딱 금촛대를 봤더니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그런데, 어, 그가 살아계실 때, 이 땅에서 활동하실 때 어떻게 보면 참 초라해 보이는 모습, 우리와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로 엄청나게 무시무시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위엄 있는 모습, 정말 온 세상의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에 내가 볼 때 그의 발 아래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되며, 그쵸? 이 평소에 보던 모습이 아니거든요. 그냥 엎드러집니다. 납작. 그랬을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그분인 줄 딱 아시겠죠, 그죠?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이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그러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직접 이야기한다. 내가 하는 말, 지금부터 하는 말을 어, 기록해라. 그리고 이 말씀이 누구를 위한 거예요? 이십 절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누구보다도 박해 중에 직면해서 어려움 겪고 있던 소아시아, 터키 지역 일곱 교회를 향해서 지금 주님이 너희에게 이렇게 붙들고 계시고 너희 사이에 계시고 그리고 너희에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게 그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됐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 하나님의 나라 이미 시작됐습니다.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그때부터, 그리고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고 장차 완성될 거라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이 세상, 지금 현실이 어떻든지 간에 우린 소망을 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 정말 주님 다시 오실 때 나를 위해 죽기까지 헌신하신, 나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분이 심판주로 오실 것이라는 것 기억하십시오. 그 사실을 잊지 말고, 그러기에 정말 세상이 어떻든지 주님의 나라가 완성될 그날, 무엇보다 그분이 심판주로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어떤 환난과 어떤 역경 중에서도 소망을 품고 능히 이 세상 담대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 세상을 볼 때 저희가 여러 가지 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소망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냥 답답하고 한숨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날이 지금 계속해서 완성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 저희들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바로 그날 다른 분도 아니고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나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주님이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 그러기에 저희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 사랑의 품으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주님의 영광에 동참케 하실 것을 믿기에 그 믿음으로 소망으로 이 세상 담대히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이 세상을 볼 땐 소망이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히 능히 일어설 수 있는, 그러기에 정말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참 강한 성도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보면서 우리가 소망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장차 오실 우리 주님, 무엇보다도 주님의 나라가 지금도 계속 완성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 사랑의 주님이 심판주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품고 담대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소망 가지고 주님 앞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들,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 동안에는 하루에 한 가지씩 집중적으로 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특별히 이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 대림절 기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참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주님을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내 삶을 좀 돌아보고 참으로 우리 주님이 왕노릇 하실 수 있도록 정말 내 마음속 내 삶의 말구유를, 마구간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리길 원합니다. 이런 소망과 결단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이 모든 기도 제목들 놓고 주님 앞에 함께 간절하게 나아가신 후에 각자 자기의 자리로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